저기 안 죽는다고? 게임 좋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들이
블리츠가 bottom 게임 해주면 캐리한대. 이놈 킬 먹었, 얘 이거 뭐야? 고구마 사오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게임 해주세요. 바로 솔킬 타임이요. 일단 W cool 돌았다. 아, 안되겠다. 이제 E랑 Q랑 동시에 빠지면 그냥 킬이니까 절대 깝쳐서는 안 돼. 아니, 이거 백업하러 가려다가 대가리 터질 것 같은데. 나이스. 아, 근데 mana가 좀 없긴 해요. 아쉽게 됐네. 이거 잡을 수 있나? 잘 가고.
내 열정에 맞설
어? 날라가져 버렸는데? 오케이. 저도 믿는 구석이 있긴 있었어요. 아칼리 bottom이냐? 크산테 텔포 있거든 이제. 지금 누르면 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게임이 별로 좋진 않네, 그죠?
때가 된 건가?
허허허. 잘 먹을게. 미드 아칼리가 돌아다니는 사이에, 아니 트린다미어가 아칼리랑 하고 싶은 거 봐. 아칼리가 돌아다니는 사이에 트린다미어가 박살내버렸음. 트린다미어 아이템 트리가 엄청 특이해요. 착취에다가 정멸 들고, 이거 뭐 들은 거야? 아니 최후의 저항이 공속인가? 히드라, 크라켄, 승전보 민첩? 아, 최후의 저항이 엄청 고value라서 최후의 저항은 들어야 돼요. 갈게 갈게 갈게. 나이스. 1차 없죠? 잘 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아, 씨발, 야. 꿀할매. 아니, 꿀할매는 씨발.
적을 처치.
아니, 알고 탄 거 아닐 거 아니야, 꿀할매 있을 줄. 타도 잡는 거라서 싸운 건데, 꿀할매가 있네. 린다 죽은 듯? 아이고, 까비. 노틸러스가 먹었어. 450원. 크산테 텔 탔는데? 야, 싸우지 마. 왜 싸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아칼리 이거 뭐야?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진심인가? 넥서스를 어떻게 밀어? 아칼리가 있는데, 임마. 아칼리 공수면 역동적으로 움직이는데 훈도시 보이냐고요? 현실이 아니라 게임이라서 안 보여요. 훈도시가 뭐예요? 안 세요. 이거 뭐 어떡하라고. 아니, 넌 뭐, 왜 이렇게 느려져, 근데, 씨발. 아니, 어케 이겼노? 뭐 그냥 CS만 먹다 보니까 자동으로 이겨지는데? 어떻게 된 거지?
와, 롤서운 이야기. 님들 아트록스 패시브에 치감 있었던 거 아세요? 패시브 찌르기 하면 치감 걸렸었음. 대박이지. 씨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와, 다행이다. 근데 카타리나랑 카이사밖에 없어가지고 카밀 근처에 있었으면 바로 대가리 터졌을 텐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롤서운 이야기. 이렐리아 패시브에 보호막 파괴자 능력 있고 궁극기에 무장해제 능력 있었음. 너무 무섭다. 뭐야, 패시브 그냥 빼주네.
와.
아니 카밀 살아나자마자 미드로 달렸어. 아니 나 이거 뺄 수가 없는데? 아니 아는데 뺄 수가 없어. 뭐야, 제정신 아닌데 이놈? 아니 아트록스 화난 거 같은데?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쓰지 말지.
소환사
얘 안 써도 이득인데. 와, 에이스. 지금 다시 들어왔어요. 텔탄 이유 뭐냐면은 압력을 유지하려고 이제 텔탄 거야. 아, 깨비. 야, 이거 잘못하면은 리신. 아, Q 돌리지 말걸. 레벨 할 줄 알았으면. 아쉽다. 이게 1대1 교환이 나버리네. Q, 오래 레벨업 할 줄 알았으면 Q 돌리지 말고 한번 참았다가 강화 Q 돌려가지고 버틸 걸 그랬다. 레벨업을 생각 못했어. 카밀 제정신 아닌데요? 오고 피지컬로 카밀하면 안 된다고요? 근데 저런 거 하는 사람들은 원래 서포터 하는 게 아니라 약간 그거 아닌가? 튕겼는데 어? 요즘에 카밀 서포트 좋다던데 해볼까? 약간 이런 느낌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고. 자, 방금처럼 아트록스가 궁을 키자마자 스턴을 넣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슬로우 푸시 해가지고 아트록스가 라인 밖에 만든 다음에 유충에 합류하면 되겠죠? 제정신 아니지. 살려줘. 아이고, 죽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그래. 수고했다. 아!
처치했습니다.
네, 망가졌네요. 카이사는 삐져가지고 안 오는데? 자, 이 카밀 서포터의 정체를 밝혀볼까요? 정글인가? 야, 샤코 트위치 애쉬 모스트 1, 2, 3이라고? 이거 정글 샤코 아닌 것 같은데요? 좀 이상한데? 아, 네, 뭐 그렇다고 하네요. <laughs> 국제결혼을 하는 것까지는 전 이해가 돼. 뭐 다른 나라 사람이랑 결혼할 수도 있죠. 솔직히 나는 말 안 통하면은 같이 못 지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서로 좋아해서 결혼한다 그러면 이해되는데요. 막 무슨 업체를 이용해가지고 결혼하는 거는 이해가 안 돼. 근데 어렸을 때 엄청 충격받았던 게 국제결혼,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도 그런 거 있었잖아요. 베트남 사람 데려와가지고 결혼하고 동네 노총각들이 그런 거 있었잖아. 내가 서정역 앞에 지나가는데 서정역 앞에 그 국제결혼 센터가 있는 거야. 그럼 거기서 플랜카드를 딱 내걸어놨는데 막 이렇게 플랜카드에 존나 크게 여기다가 막 도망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정이 뚝 떨어졌어. 그래가지고 그 어린 나이에 아, 국제결혼은 이런 거구나 하고 이해해버렸어. 그런 식이면은 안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서로 좋아가지고 만나는 거면 이해하는데 뭐 도망가지 않아요 이런 말 들으면서 국제결혼 할 것 같으면 뭐하러 하냐? 그게 결혼이냐? 그리고 그런 거 있다며 요즘에 막 베트남 여자들 한국에 들어와서 결혼해가지고 막 일부러 가정폭력 당한 것처럼 꾸며가지고 나 이혼 알아봤어 이혼! 자기 뭐 베트남에 원래 자기 살던 남자친구 데려와가지고 산다며 정구 마렵긴 하다고요. 그러지는 말아주세요. 결혼해서 한국 국적 취득한 다음에 이혼하면은 한국 국적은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그 상태에서 이제 원래 자기 베트남에서 같이 살던 사람 데려와가지고 산다고. 아니 근데 이런 거 왜 다 주식 갤러리야? 사이좋게 좀 지내. 왜 이렇게 싸우는 거야 다들? 이게 역설적으로 이런 글을 막 올린다는 것 자체가 누구보다도 그 한국 여자에 대한 관심이 많은 거야 이놈들은. 이놈들 뭐야, 여기만큼 그 한국 여자한테 관심 많은 사이트가 없어. 만약에 진짜 싫으면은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안 만나겠지 진짜로. 물어뜯기 바빠. 사이좋게 좀 지내라 사이좋게 좀.